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 저기 물속에 갈매기들이 많네요. 저기 보인 데가 함평 들머리 해수욕장에 저쪽에가. 저기 은절이 하느라고 사람도 많죠. 조금 이따 우리도 저기서 은절이 할 거예요. 은절이 낚시. 지금 바지락 칼국수 먹고 할 거예요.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 달라. 어서 오세요. 천장에 붙어있는 분. 저기 사람 많죠. 밥 먹자, 밥 먹자. 저 뒤에 분도 카메라 설치하고 카메라 핀다. <laughs> 뺐어, 뺐어. 여기 바지락 칼국수 기다리느라고 이러고 있어요, 이러고. 여기가 뭐 들었는가 봅시다. 뭐가 없네요. 뭐가 없어. 여기는 뭐 들었는가? 뭐가 없어. 여기는 광어 들었네, 광어.
초상권 침해니까 라고 내려야 돼. 아, 얼른 먹고 가 던져야 돼. 던져서 얼른 몇 마리 잡았네. 얼른 먹고 가 던져서 몇 마리 잡아야 된대.
저쪽으로 가봐.
이거는 따위갖고 설치가 끝났다. 끝나. 어서 오세요. 내가 어저께 저녁에 얼척 없는 꼴 당했어. 시영군 나고. 지금. 저기 지금 바지락 칼국수 먹고 시작하려고, 은절 잡으려고. 저기 사람들 많죠. 저기서 하려고 해요. 지금 물이 들어올 때야. 예, 바닷가. 가끔씩 와요. 여기 토요일에 나와서 은절이 잡으려고. 바지락 칼국수 기다리고 있어. 먹고 하려고. 아, 시원한 바람 부여. 어저께 방에 들어가갖고 처음부터 그 사람 술 먹었더만 두세 번 들어갔다 저녁에 늦게까지 하더라고. 구석 손 풀렸는가 보세요 그랬더만은 느닷없이 가짜가 그 포항 이숙자 그분 무식이 TV로 들어갔던 그 지원군이 진행하더만은 갑자기 이숙자가 글이 없어지고 나한테 욕해닫고 어저께 그래갖고 오늘 이제 아침에 뭐 돼갖고 아까 아침에 통화했고 욕 안 했다 거짓말 치길래 더 열받아서 여기 바닷가 오다가 차 사고 냈어. 사고 후진하다가 화면이 천천히 돌리라고. 지금 어깨 아파 죽겠네. 어깨 지금 아픈 사람이라고. 좀 이따 이제 낚시하면서 저 카메라 설치하는데 거기 사람들 많으니까 카메라 설치 될랑가 모르겠네. 사람들 많은데 여기 이러고 칼국수 보여줘야지. 식사는 했어요? 반찬만 갖다 준대. 식사를 이러고 반찬이라고 나오네.
여기가 함평 짜가 영광 저쪽으로 영광 돌개 부러지 이쪽으로 이라고 함평 돌머리 해수욕장 저기 지금 풀 많았는데 그 이쪽 좌측이가 여기서는 안 보여요. 좌측으로 가면 이제 그 기아집들 있는데 텐트장 저기는 낚시하는 사람들 저 건물 밑에. 우리 좀 이따 저리 갈까? 지금 물 들어올 테니까. 사람 많죠? 쬐깐해서 보여야지. 화면으로 봐야지. 텔레비 화면으로 봐야 사람 많은지 알지. 이제 끌 거예요. 어깨도 아픈 게. 잠깐 뭐 하려고 킨 거니까. 그러면 뭐 세 사람이 와서 끌란디? 끌란디 세 사람이나 들어와갖고 있네. 아이고, 제가 먹어야 쓰겠어. 이러고 놔두고, 어머니. 안 먹어야 된다. 이제 끌게 어째 안 오네. 여보씨가 오면 반지락 칼국수 강에 보여주고 끝내려겠더만. 물 먹어야 돼. 어메 더웁네. 시원하긴 시원해. 더워요. 저기 고기 잡으러 가면은 먹으면서 지금 안 나오네. 반지 칼국수 먹었는데 오면서 백반 먹자 않게 요거 먹자가 내 친구가 그래서 이러네. 아유. 카메라빨 쬐까는 낮은 거 샀는데 그놈으로 저기다가 고기 잡은 데 놔두고 설치하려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갖고 놔두다 질랑가 모르겠네. 방금 옆에 분 저 큰 발 세워갖고 바닥까지 다 세워놓고 이제 걷어갖고 저기 낚시한 데로 가고만 거기 찍으려고 그런가. 식사 만나게 해요. 몸에 좋은 거 드세요. 눈이.
여기는 뭐 없다. 여기는 광어가 있던데, 멍게하고 있더만 없어.
여기도 광어하고, 저 뭐지,
여기는 없어. 이러고 그냥. 벌써 병신 손가락 다녀왔어요. 어디 손가락 다녀와요? 그 말이 뭔 말이야? 병신 손가락 다녀갔네요가 뭔 말이야? 그 말이 뭔 말이다요? 초보한테 그런 말 쓰면 난 모르죠. 물이 들어올 때라. 물이 들어올 때 거기가 잡혀요, 은조리가. 저기 하다가 그 저 고등어 사갖고 담가놓고 왔어요. 저리 가볼까? 커피잔인가? 화면 하나 갖고 이러고 보니까 모르죠. 자, 여기 이라고 생겼어요. 저가 기아집 많죠, 좌측에. 저쪽에. 저쪽에 올라가면 또 텐트장이에요. 좋아요, 저쪽이가. 내 화면에 그때 주포항이라고 사진 있죠, 사진. 사진이 저각이에요, 저각. 볼록 나온데 가운데. 주포 여기라고 찍어진대. 인자 왔는가 봐, 불려오라고. 인자 그 반지락 칼국수만 보여주고 끝낼게요. 예. 칼국수만 보여주고. 먹으려고 올라. 우리 아줌씨 안 나왔어. 초상권 침해께. 초상권 침해니까 우리 아줌씨 안 찍었어. 여러분 안 나갔죠? 이제 끊을게요. 예. 우리 아줌마 안 나왔어. 초상권 침해 다리밖에 안 보여.
이제 커보다, 이제 앉아, 이제.